앱인벤터를 통해 쉽게 만들어보는 안드로이드 앱 만들기 첫 번째 시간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먼저 앱인벤터에 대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앱인벤터는 구글과 엠아이티 대학에서 개발한 블록 기반 앱 프로그래밍 툴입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이는 이렇게 하나씩 쌓아가는 블록을 통해서 우리가 필요한 앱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가장 좋은 장점이 오른쪽에 보이는 것 같은 어려운 자바를 배울 필요가 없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더 설명을 드리자면 보통 스마트폰의 센서를 이용한 앱을 자바로 개발한다고 했을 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앱인벤터는 쉬운 블록을 통해서 아주 손쉽게 스마트폰의 센서를 이용한 앱을 만들 수 있고요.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 꼭 인터넷 연결이 된 환경, 온라인 환경에서만 실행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아이폰 앱은 만들 수 없고 안드로이드용 앱만 제작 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앱인벤터와 같은 블록 언어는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요. 장점은 누구나 배울 수 있게 편리하게 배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함수를 외울 필요가 없이 찾아서 쓰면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누구나 쉽게 만들 수가 있는데요. 다만 텍스트 언어는 복잡한 앱을 제작할 때 편리하게 할 수 있지만 블록 언어는 복잡한 앱을 만들기에는 더 어려울 수 있다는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앱인벤터를 통해서 이제는 누구나 앱을 소비하는 소비자에서 앱을 만들 수 있는 메이커로 만들어줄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언어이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배워서 메이커로 성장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앱인벤터와의 첫 만남을 시작해 볼 건데요. 익스플로러가 아니라 크롬 브라우저를 열고 네이버나 구글에서 앱인벤터를 검색하면 됩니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이버 창에서 앱인벤터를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검색을 해보면 네이버에서는 저 아래에 보면 있는데요. 엠아이티 앱 인벤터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엠아이티 앱 인벤터고요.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번역을 눌러서 한국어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앱을 만들 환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앱 만들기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러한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은 앱들을 만들었고 만든 앱 중에 가장 마지막에 만든 앱으로 자동으로 접속하게 되어 있는데요. 처음 접속한 사람들은 구글 접속을 해야지 이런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 제 아이디로 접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화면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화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맨 왼쪽에 있는 이 팔레트는 저희가 쓸 수 있는 다양한 도구들을 불러오는 곳입니다. 여기 왼쪽에 있는 것들을 하나씩 끌어서 옮기면 오른쪽에 있는 뷰어 창에 저희가 나타나도록 할 수 있는데요. 뷰어 창에 있는 것들은 오른쪽에 있는 component에 나타나게 되기 때문에 이 component를 사용해서 우리가 눌러보면서 속성 변환을 통해서 다양한 속성을 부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탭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요. 프로젝트는 기본적으로 이 프로젝트들에 대해서 설정을 줄 수가 있는데요. 내 프로젝트를 보면은 그동안 만들었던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하나씩 다양한 앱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필요한 부분을 들어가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있는 앱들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필요할 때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훌륭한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 프로젝트 시작하기를 누르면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에 있는 프로젝트들도 가져오거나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탭을 보면요. 연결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 연결에 대한 부분 자세히 보면은 세 가지 연결하는 방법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저희가 만든 앱들을 잘 동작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 에이아이 Companion이라는 방법이 여러분들이 쓰기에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컴퓨터와 스마트폰이 같은 아이피에 접속이 되어 있는 상태여야지만 이 에이아이 Companion이 동작하게 되는데요. 보통 학교에서는 컴퓨터와 스마트폰이 다른 인터넷 환경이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Companion을 사용하기가 굉장히 곤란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학습할 때는 에이아이 Companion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학교에서는 에이아이 Companion이 어렵기 때문에 이 아래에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있는 이 에뮬레이터라는 것은 컴퓨터에 가상 환경을 만들어 주어서 이것이 안드로이드 환경인 것처럼 동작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건데요. 이것을 저희가 이번에 한번 활용해 보려고 하고 있고요. 이 유에스비는 활용하기에 따라 되게 쉬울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온라인 강좌로 설명드리기에는 많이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에이아이 Companion과 에뮬레이터에 대해서 지금부터 어떻게 내가 만든 앱을 확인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연결 방법인 에이아이 Companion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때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스마트폰에 에이아이 Companion을 설치하는 것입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에이아이 Companion을 검색해서 에이아이 Companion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다 설치가 끝나면 그 이후에 에이아이 Companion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요 아래와 같은 큐알 코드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큐알 코드를 사용해서 이 앱을 접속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화면같이 핸드폰 화면이 있을 때 에이아이 투 Companion을 열어주시고요. 연 상태에서 제일 아래에 있는 Use Legacy Connection을 눌러주겠습니다. 그 위에 스캔 큐알 코드를 누르면 이런 방식으로 큐알 코드를 찾는 게 나오는데요. 이때 에이아이 Companion을 실행시켜서 나온 이 큐알 코드를 맞춰주시면 자동으로 앱이 실행되게 됩니다. 에뮬레이터 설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일 먼저 엠아이티 앱인벤터의 초기 화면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원을 가시면 시작하기가 있거든요. 시작하기 눌러주시면 엠아이티 앱인벤터 시작하기에 대해서 설명이 나오는데요. 쭉 내려가시다가 첫 번째 설정 안내를 눌러보겠습니다. 설정 안내를 누르면은 저희가 알려드렸던 옵션 일에 대한 설명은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해보려고 하는 거는 에뮬레이터 사용이기 때문에 두 번째 옵션이 지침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침을 들어가시면 아랫부분에 쭉 내려가시다 보면은 앱인벤터 설치 소프트웨어 설치라고 있어요. 윈도우즈용 지침을 누르시면 설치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하십시오. 이걸 눌러서 프로그램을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 이렇게 엠아이티 앱인벤터 Tool 이 점 삼 점 영이 다운받아지는데요. 눌러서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누르시고요. Next를 누르시고 동의하시고 그 다음에 Next를 누르겠습니다. 또 Next를 누를게요. 쭉 Next를 누르다 보면은 install이 되고요. 설치가 완료되면 Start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창이 생겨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꼭 에이아이 스타터라고 이 창이 있어야지만 에뮬레이터가 동작하기 때문에 꼭 창이 떠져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에이아이 스타터가 떠져 있는 상황에서 에뮬레이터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시작이 되는데요. 시간이 꽤 많이 소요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 스타터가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러면 시간은 걸리겠지만 에뮬레이터가 동작을 하게 됩니다. 연결하는 두 가지 방법 알아봤는데요. 에이아이 컴패니언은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지만 에뮬레이터는 작동 중에 오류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은 중간중간에 확인하는 방법을 할 수가 없다면 포기하고 빌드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빌드라는 거는 지금까지 했던 내 앱을 실제로 만들어 보는 건데요. 실제로 만들어서 핸드폰에 넣어서 잘 만들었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주로 쓰는 방법은 큐알코드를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첫 번째 큐알코드 제공을 누른다면 이렇게 앱을 빌드라고 하는데 앱을 만들어서 하나의 에이피케이라는 파일로 만들어 주거든요. 이것을 핸드폰에 넣어서 설치하면 핸드폰에서 동작하게 됩니다. 지금 시간이 걸리는데 잠시 기다리면 이렇게 연결해서 우리는 스마트폰에서 동작하는 앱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